어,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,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, 현지 시각 오후 세 시 삼십 분이고요. 여기는 네, 튀르키예, 어, 튀르키예 이스탄불입니다. 이스탄불에 어디냐면은 보스포러스 해협입니다. 보스포러스 해협. 끊임없이 네, 배들이 드나들고 하는 다리입니다. 다리. 지금 보스포러스 해협 건너는 다리인데 <clears throat> 고양이 한 마리가 <laughs> 이렇게 자고 있어요. 어. <laughs> 예, 죽은 거 아닙니다. <laughs> 죽은 거 아닙니다. 자는 거예요. 완전히 단잠에 빠졌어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아, 아, 네. 보스포러스 해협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람들은 여기서 음, 전, 전부 그 낚시, 낚시, 낚시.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그늘진 방향 식당가? <laughs> 밑에는 식당가인데 위에는 다 낚시꾼들이야. 재미있는 동네입니다. 아, 바다가 펼쳐지고, 어, 망원경도 있네. 전망대. 전망대 모양이다. 망원경도 있고. 물, 물 받아가는 모양이네. 신기, 신기. 낚시꾼들이, 낚시, 낚싯대가 대롱대롱대롱대롱 달려 있어요. 여기는 식당, 식당. 네, 바가지 식당으로 유명한 곳인데, 또 사람들 어, 바글바글 합니다. 음, 다들 어, 요령이 있는 모양. 근데 요즘은 이렇게 많이 앞에 아, <laughs> 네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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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정말 그 호객, 심합니다. 아, 그리고 저도 여기 바로 앞에서 유명한 사기 수법 두 개, 어, 어, 예, 저한테 미끼를 저한테 던졌습니다. 하나는 그 구두통, 구두통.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 구두통, 요 반대편, 요 끝에 반대편에 구두통 아저씨, 거기 앉아있는 구두 닦기 아저씨인데 제 바로 앞에서 쇼를 한번 하셨어. 아, 바로 앞에 딱 저를 가로막더니 앞으로 싹 나가면서, 야, 이게 많이 해본 솜씨야. 딱 구두솔을 탁 하고 떨어뜨리는 거야. 어, 저도 몰랐으면은 아마 어, 아저씨하고 주워줬을 텐데 <laughs> 모른 척하고 석 비켜서 가니까 바로 뒤돌아서 자기가 알아서 주워가는 거야. <laughs> 재밌죠? 그거 주웠으면 바로 이제 미끼를 무는 건데, 이제 너무 알려진 수법이고, 그거 대사관에도 음, 올라와 있을 거예요. 여기 이스탄불 대사관에도 그 수법. 또 다른 하나는 이제 뭐 한국은 우리의 뭐 저 형제 국가다 뭐 이러면서 한국 사람 자꾸 찾고 뭐 물어보는 그런 것도 하나 또 걸렸었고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런 거는 그들도도 보지 말고 친절 베풀지 말고 모른 척하고 지나가기. 괜히 엮이면은 고달파집니다. 이상이요.